네, 안녕하세요. 무빙제로입니다. 오늘은 극한의 대량 효율을 낼 수 있는 방법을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량 등록은 모든 카테고리를 전부 업로드한다 라는 마인드로 접근을 하셔야 합니다. 물론 사업자 개수가 적으면 많은 카테고리와 많은 상품을 업로드하는데 제한이 있지만 사업자를 여러 개 갖고 계신 분이라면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품 업로드할 때 고민이 우선 어떤 상품을 올려야 하나 라는 고민을 다들 갖고 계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더 이상 상품이 떠오르지는 않고 아이템 스카우트에서 요즘에 어떤 상품들이 잘 팔리는지 찾아봐도 잘 모르겠고 이런 고민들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대량 등록의 가장 큰 장점은 극한의 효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최소한의 시간으로 최대한의 결과를 뽑아낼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인데, 그 방법은 어떤 상품을 소싱할지 고민하는 것을 최대한 줄이고 키워드를 미리 리스팅 후에 수집 및 업로드를 진행하는 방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고 여기서 쿠팡 카테고리를 추출할 수 있는데 어디서 추출하냐? 좌측에 상품 관리, 두 번째 상품 일괄 등록을 클릭해 줍니다. 상품 일괄 등록을 클릭했으면 여기 엑셀 양식 다운로드 탭이 있는데 여기를 펼쳐서 전체 카테고리 입력 정보 보기를 눌러주게 되면 카테고리를 전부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어요. 자, 카테고리를 전부 다운로드 받아서 압축을 한번 풀어서 이러한 파일들이 들어있고 각 카테고리별로 엑셀이 이렇게 파일이 들어있어요. 자, 여기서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문구 오피스로 한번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구 오피스 엑셀 파일 열면 이러한 화면이 나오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필요한 부분은 여기 A열에 있는 데이터만 필요해요. 그래서 나머지 필요 없는 부분은 지워주고 한번 시작해 볼게요. 나머지 필요 없는 부분을 한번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삭제. 그리고 위에 쪽에도 필요 없으니까 삭제. 틀 고정이 되어 있으니 틀 고정도 풀어줄게요. 틀 고정도 취소. 좀 크게 화면을 보면 우리가 카테고리에서 필요한 부분은 제일 하위에 있는 여기 이 마지막에 있는 단어, 이 생물실험 세트라는 것이 이제 필요한 단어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다 적어내냐, 생물 이런 식으로 다 적어야 되냐 라고 이제 물어볼 수 있는데, 엑셀에서는 함수를 여러 가지 이용해서 마지막에 있는 여 단어들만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엑셀 함수식은 제가 하나 만들어 놨는데요. 엑셀 함수식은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 함수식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저랑 똑같이 이렇게 편집을 해주셔야 되는데 A열의 1번 행에 이렇게 데이터가 처음에 오도록 만들어 주셔야지 함수식이 제대로 적용이 됩니다. 이것을 복사를 해줍니다. 복사를 해서 자, 여기다가 B열에다 붙여 넣을 건데, 중요한 거는 엑셀에서 함수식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등호를 붙이고 함수식을 넣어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마지막에 있는 단어만 이렇게 나오는 것이 확인되죠. 엑셀의 기능 중 하나가 이제 모든 열에 동일하게 적용하는 방식이 있는데, 오른쪽 아래 커서를 갖다 대면 커서가 플러스 십자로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더블 클릭하게 되면은 연관된 행들이 쫙 이렇게 동일하게 함수가 먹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함수를 적용해서 데이터를 뽑아냈는데, 여기서 이제 중복되는 단어들도 저는 지우고 싶어요. 생물실험 세트라는 이 단어 자체는 하나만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하나만 뽑을 수 있도록 중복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복 제거하는 방법은 저는 피벗 차트를 주로 이용하는데, 피벗 차트를 이용할 때는 위에다가 행을 하나 추가해서 저는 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임의적으로 이름을 지어주고 A, B열에 있는 데이터를 선택을 한 다음에 삽입에 피벗 차트라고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내가 선택한 부분이 피벗 차트로 만들겠느냐 확인 눌러줍니다. 시트 1번이라고 해서 이제 피벗 차트를 만들 수 있는 그 시트가 만들어지는데, 피벗 차트는 엑셀에서 우리가 작성한 데이터 또는 뭐 우리가 가져온 데이터를 우리가 원하는 모양으로 보기 위해 만들어주는 그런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카테고리 이것을 drag and drop 해주시면, 축 범주에다 drag and drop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중복이 다 제거된 채로 다 생성이 됐고, 그럼 저는 이제 이것을 어떻게 할 거냐, 이것을 제 키워드 일지에다 복사를 할 거예요. 자, 키워드 일지를 열어줍니다. 자, 키워드 일지에다가 수집 키워드 이 부분에 제가 복사를 해 줄게요. 그리고 한 번 더 복사를 해서 이것을 번역해 줄 겁니다. 수집 원어를 영어로 해서 번역을 해 줄게요. 파파고를 열고 그대로 붙여 넣기를 하면 한 번에 번역이 가능합니다. 영어로 수집된 것을 제가 복사를 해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자, 왜 영어로 번역을 하느냐? 저희가 알리익스프레스를 주로 이용할 건데, 알리익스프레스는 영어로 검색했을 때 좀 더 세밀하게 제품이 검색이 되기 때문에 우선 영어로 이렇게 변경을 해주고 저장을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무엇을 해야 되느냐? 대량 수집할 때 극한의 효율을 내기 위해서는 미리 리스팅 작업이 되어 있어야 돼요. 오늘은 어떤 상품을 소싱, 어떤 키워드를 찾아야 되나 이런 것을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키워드에서 제품을 보고 그 다음에 바로 이제 키워드 작업을 해서 미리 수집 및 업로드할 준비를 미리 해놓는 겁니다.
미리 이런 식으로 제품의 URL과 그 다음에 키워드, 태그까지 이렇게 작업을 해놓고 엑셀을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모니터 arm이라는 것이 제가 두 개를 이렇게 수집하도록 해놨는데, 저 같은 경우는 타오바오와 그 알리익스프레스 두 가지에서 모두 수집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를 해놨습니다. 하나의 카테고리를 왜 다른 계정에다가 이렇게 두 개 수집하느냐 물어볼 수 있는데, 타오바오와 알리익스프레스 저는 마진 설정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계정에다가 설정을 해서 진행하고 있어요. 그럼 이제 이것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보시면은 수집 일자, 편집 일자, 업로드 일자가 비어 있어요. 무슨 말이냐, 수집할 준비는 다 돼 있는데 수집을 아직 안 했고 편집도 아직 덜 돼 있고 업로드도 아직 안 한 상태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URL을 미리 제가 다 준비를 해놨어요. URL을 들어가서 한번 수집 어떻게 하는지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서씨가 들어가 있는 크롬창을 하나 열어주시고, 자, URL 클릭을 해줍니다. URL 눌렀더니 처음에 타오바오가 확인되네요. 자, 타오바오 미리 제가 다 준비를 해놔서 이 부분에 상품들을 전부 다 소싱을 하겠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생각을 한 겁니다. URL을 복사를 해서, 자, 대량 수집에 타오바오 API 카테고리 선택. 미서씨는 쿠팡 카테고리와 일치합니다. 자, 그래서 모니터암을 그대로 붙여 넣어주면 딱 이렇게 하나 나타나게 되고, 그 다음에 불러오기를 해줍니다. 그동안 뭘 확인하냐, 이것을 몇 페이지까지 수집할지 빠르게 봅니다. 자, 봤더니 1페이지에서 74개까지 팔렸네요. 자, 한 3페이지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3페이지까지 갔을 때도 어느 정도 팔렸네. 한 5페이지까지 가볼까요? 자, 5페이지까지 가도 어느 정도 팔리고 있습니다. 저는 계정이 좀 많기 때문에 맥시멈 5페이지까지 수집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저는 이제 이것을 5페이지까지 수집을 하겠다. 그리고 무게 선택 같은 경우는 자, 이제 타오바오에서 수집하는 거기 때문에 대략 좀 넉넉하게 저는 한 8kg 정도로 수집을 할게요. 자, 마찬가지로 이제 뭘 해야 되냐, 이 수집하는 동안 두 번째 이것을 또 수집을 합니다. 미서시창 하나 더 열어주고, 미서창 하나 더 열어주고, 신규 상품 등록해서 동일하게 이제 또 모니터 arm으로 이제 미리 이렇게 URL을 따놨어요. 또 대량 수집하기 위해서 URL 복사, 대량 수집, 알리익스프레스 붙여넣기, 100개로 설정, 카테고리, 모니터 arm, 불러오기. 자, 이것도 몇 페이지까지 수집할지 빠르게 봅니다. 자, 1페이지에서 22개 정도 팔렸는데 3페이지까지 한번 가볼게요. 3페이지까지 갔더니 넉넉하게 저는 3페이지까지 수집하는 것을 목표로 할게요. 이런 식으로 봤더니 제가 보고 있는 화면과 좀 다르게 나오죠? 자, 다시 한번 검색을 해서 한 번만 더 URL 따볼게요.
이 URL 같은 경우는 제대로 URL이 가져오지를 못하고 있네요. 자, 이런 경우에는 제가 개별 수집 관련된 영상 하나 만들어 놨는데 그 개별 수집 관련된 영상을 보시고 이런 식으로 다른 상품이 불러와질 때 빠르게 리스틀리를 이용해서 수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집을 했으면 수집일자 오늘 날짜 적어주시고 편집이 가능하면 편집까지 해주시고 업로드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편집이랑 업로드 할 시간이 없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 거, 자, URL이랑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해놓고 제목이랑 태그까지 다 준비를 해놓고 수집을 쭉쭉쭉쭉 해나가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효율이 가장 많이 나오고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어요. 대량 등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의사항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